이 시간 우리 읽은 본문 말씀 가지고 우리 모두에게 기쁜 소식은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할 거예요. 우리 목사님 보고, 목사님 보고, 목사님 보고 우리 말씀 한번 잘 들어봅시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완성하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살펴봤어요. 그래서 이제 요한계시록까지 그 내용들을 쭉 다 살핀 거예요. 우리 아마 3학년 친구들, 우리 2학년 친구들은 구약부터 신약해서 이제 신약까지 이 하나님 나라, 예수님에 대해서 아마 쭉 성경 전체를 다 다뤘을 거라고 목사님 생각해 주는데, 이제 지난 시간까지 하나님 나라에 예수님이 왕이 되셔서 다시 오셔서 모든 것들을 다 완성하신다. 이 내용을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았죠. 특별히 지난 시간에 마라나타라는 이 말을 배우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정말 우리가 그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라는 사실을 계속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이러한 내용들을 계속 다뤘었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실 때 그 하나님의 나라는 죄가 없고 고통이 없고 슬픔이 없고 아픔이 없고 이런 사망이 없는 그러한 완전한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예요. 목사님이 이제는 슬픈 일 중에 하나가 어떤 일이 있냐면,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들이 예배를 잘 못 드리면 목사님이 혼낼 때 되게 슬퍼요. 목사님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는데 이제 예배를 드릴 때 만약 예배 드리는 모습이 안 좋다 그러면 목사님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 진짜 예배를 잘 드려야 되고 예수님을 만나야 되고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야 되는데, 예배 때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지 않고 예배 때 장난을 치면 목사님이 어쩔 수 없이 혼을 내야 돼요. 그럴 때 마음이 너무 아파요. 마음이 너무 슬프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빨리 들어가고 싶어요. 그런 마음의 아픔과 슬픔이 없이 정말 우리 모두가 다 같이 하나님의 나라에 다 들어가서 영원토록 행복하고 만족하고 기뻐하고 그러한 삶을 빨리 살고 싶다. 그러한 나라로 빨리 들어가고 싶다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하게 돼요. 그러한 마음이 이제는 강하게 들 때 마라나타라고 외치는 거죠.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모든 이 세상의 모든 역사가 다 끝이 나고 모든 죽었던 사람, 살아있는 사람 모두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결국은 결정될 거예요. 예수님을 믿니? 안 믿니? 예수님을 믿는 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죄와 사망, 고통이 없는 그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서 함께 살자. 예수님을 안 믿니? 결국 너는 평생토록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들었는데도 완악한 마음 때문에 말씀을 듣기 싫어하고 말씀을 들을 때 장난하고 말씀을 들을 때 딴짓하고 결국 그 죄는 우리 각자가 지는 거예요. 너무나도 이게 너무나도 슬픈 고통스러운 사실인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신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가 변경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 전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 되죠. 하나님 나라에 우리는 들어가야 합니다. 끝까지 끝까지 나는 예수님 안 믿어요. 나는 내 멋대로 살 거예요. 나는 예배 시간에 끝까지 장난칠 거예요. 라고 하면은 결국 그 결국은 영원한 형벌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 형벌에 대해서는 나중에 아마 차차 설교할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마라나타라는 이것을 배우면서 마라나타 우리 사행시도 우리 지었었죠. 목사님이 우리 선생님들을 통해서 하나하나 받았는데 몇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좀 너무 웃기고 재밌어서 소개하는 사행시예요. 첫 번째는 한번 우리 친구들 마라나타로 운을 한번 띄워줄래요? 한번 막 크게 외치고 나, 라 이렇게 외쳐주면 목사님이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줄게요. 시작. <laughs> 조금 작게 해줘도 돼요. 마라탕에 라면 사리를 추가해서 먹고 있는데 나도 먹을래 동생이 말했다. 타요 타고 교회 가버려. 나 혼자 먹을 거야.
이 친구 누군지 목사님 잘 몰라요. 누군지 모르는데 너무 글을 잘 썼어요. 나름의 스토리도 있고 재밌게 잘 써서 목사님이 이제 소개를 해준 거예요. 마라탕에 라면사리 추가해서 먹고 있는데 나도 먹을래. 동생이 말했다. 타요 타고 교회 가버려. 나 혼자 먹을 거야. 이제 두 개를 더 소개를 시켜줄게요. 이거는 너무 좀 신앙적인 내용이어서 목사님도 좀 놀랬어요. 한번 오늘 목사님이 그냥 이야기를 해줄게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라 랄랄라 찬양하며 기다릴게요. 나 나비처럼 훨훨 날고 타 타고 타고 구름 타고 천국에 갈게요. 아, 너무 시적으로 너무 잘 써서 목사님 진짜 놀랐어요. 너무 이런 시의 운율이라는 게 있는데 너무 이거를 아름답고 이쁘게 잘 써서 목사님 놀랬고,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이것도 너무 좋아요. 마법 같은 말씀 듣고 라 랄랄라 찬양하고 율동하는 나 나는 예수님 다시 오심 믿고 타 타다다다 뛰어서 예수님 계신 천국으로 가야지. 너무 잘 썼죠. 말씀 듣고 찬양하고 뭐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이렇게 들어가겠다. 저 목사님 진짜 너무 감명받고 놀래서 꼭 소개해줘야겠다라고 이렇게 좀 생각을 했던 두 시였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소개되지 않았더라도 여러분들 아름답게 잘 썼다고 목사님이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마라나타 이 사행시 지은 것처럼 이렇게 예수님 믿는 신앙을 가지고 늘상 예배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참된 신앙 가지고 참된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설교는 이렇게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이 예수님이 처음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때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성탄하신, 거룩하게 태어나신 그 날에 대한 말씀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이신데 이 땅에 오실 때 어떤 일이 있었는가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볼 거예요. 먼저 어둠이 짙게 내린 한, 우리 PPT를 수동으로 한번 넘겨주셔야 될 것 같네요. 안 넘어가네요. 어둠이 짙게 내린 어느 캄캄한 밤에 베들레헴 근처 들판에 양들을 지키는 목자들이 있었어요. 여기 목자들이 나타났죠. 목자들은 어디선가 이제 맹수가 나타날지 모르니까 밤을 새워서 양들을 지키는 보초를 서는 그런 사람들이었죠. 그때 갑자기 목자들 주위가 환해지면서 주의 사자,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한번 클릭해 주시면 천사가 목자들 앞에 딱 깜짝 나타났어요.
눈을 뜰 수도 없을 만큼 밝고 광명한 빛 가운데 천사가 나타나서 목자들이 너무나도 깜짝 놀랐죠. 어디서 이 천사들이 나타났지? 어디서 이 깜깜한 밤에 빛이 비추이지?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때 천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모두에게, 여러분 모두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러 왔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 여러분들 이스라엘 나라의 왕 중에 가장 유명한 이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 구원주가 나셨습니다. 여러분들을 구원할 구원주가 나셨습니다. 그분은 메시아이시고 우리 그리스도 주이십니다. 여러분 어서 베들레헴으로 달려가 보세요. 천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세요. 라고 이렇게 천사가 말해 주었습니다. 천사의 이 말이 마치자 한번 또 클릭해 주실래요? 수많은 천사들이 나타났습니다. 이 천사들은 천군 천사라고 불리는 큰 이제 무리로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이 무리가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을 했어요. 이스라엘 역사에 이런 천군 천사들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때 이 천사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하고 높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영광 받으세요. 하나님 얼마나 높임 받으실 분이십니까? 또 이 소식을 전해주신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소식이 우리에게는 참된 평화입니다. 라고 이렇게 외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천군 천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높여 찬양하고 사라지게 되죠. 목자들이 이 상황에 어안이 벙벙했죠. 이게 무슨 일인가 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들 모두가 놀라운 사실은 이 천사들의 말을 믿었어요. 너무나도 신기하죠. 갑자기 나타난 이 천사들의 말을 믿고 그리고 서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또 보여주세요. 밤중에 저곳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으로 우리 다 같이 가자. 다 같이 달려가자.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다 지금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다윗의 동네로 어서 주님을 만나러 갑시다. 우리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천사들이 우리에게 알려준 대로 그리스도, 우리의 메시아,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그분을 우리가 직접 보러 갑시다. 베들레헴으로 갑시다. 라고 실제로 행동을 했다는 거예요. 진짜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들이 천사의 말을 듣고 구유에 놓인 아기를 만나러 갑니다.
이러한 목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 주님을 만나는 것보다 이 세상에 중요한 것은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목자들에게 중요했던 것은 양이었어요. 밤새도록 양을 지키는 거였어요. 그 양을 지켜서 돈도 벌고 우리 자녀들도 먹이고 가족들을 부양하고 이러한 삶을 살았잖아요. 그런데 이 목자들은 모든 것들을 지금 다 내버려두고 천사들이 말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세상에 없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목자들이 지금 그러한 모습으로 그러한 믿음의 행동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러 가야지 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시간에 예배하러 나온 게 무엇 때문이죠? 왜 예배하러 나왔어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왔어요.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타나신 그 예수님을 정말로 인격적으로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거예요. 이것만큼 우리에게 소중한 것은 없어요. 이것만큼 우리에게 정말 최고인 것은, 절대적인 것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 때 정말 예수님을 만나야지. 내가 정말 예수님을 만나야지. 목자들처럼 하나님의 말씀, 천군 천사를 통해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내가 예수님을 만나야지 라고 그렇게 우리는 예배를 해야 해요. 목자들이 그래서 결국 예수님을 만나죠. PPT 한번 볼까요? 목자들은 천사들이 말한 대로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구유에 누인 한 아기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갑자기 찾아와서 너무 죄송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꼭 구주를 만나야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만나야겠습니다. 갑자기 찾아와서 너무 죄송하지만 그 기쁜 소식을 듣고 천군 천사가 전해주신 그 기쁜 소식을 듣고 우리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그분을 내가 오늘 꼭 만나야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여태까지 있었던 얘기를 다 이야기를 한 거예요. 마리아와 요셉이 목자들의 이야기에 깜짝 놀랐겠죠. 갑자기 목자들이 누구인지도 몰라요. 성경에서는 이 목자들의 이름도 기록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근데 이름도 모르는 어떤 목자들이 갑자기 와서 아기 예수님을 지금 만나러 왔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갑자기 찾아온 목자들의 이 이야기를 듣고, 아, 그러면 아기 예수님을 만나시죠 라고 소개를 해줍니다. 그리고 목자들은 이 아기 예수님을 보며, 우리 한 번 더 클릭해 주실래요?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아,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이시구나. 구원자이시구나. 메시아이시구나. 그리스도이시구나. 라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마리아와 요셉, 아기 예수, 그 허름한 곳 구유에 놓이신 그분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놀라게 되는 한 가지 사실은 무엇이냐면 목자들이 구유에 놓인 아기를 보고 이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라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그냥 믿었다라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말 구유가 여러분들 어떨 것 같아요? 더럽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머문 곳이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더러운 곳이에요. 이건 말 구유, 죄송해요. 그냥 말똥이 있고 말 먹이로 더럽혀져 있고, 그러니까 온갖 더러운 곳이 있는 곳이에요. 이 세상을 구원할 자가 태어나는 곳이라면 휘황찬란한 왕국이거나 이 세상을 구원하는 자가 태어나려면 왕자 같은 모습으로 태어나야 되지 않겠어요? 목사님 한번 봅시다. 목사님 보고 말씀 한번 잘 들어보세요. 근데 목자들은 자기들과 그렇게 별반 다르지 않는, 아니 어쩌면 자기보다 더 못해 보이는 그러한 아기 예수님께 지금 찬양하고 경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을 보고 기뻐하고 있어요. 목자들은 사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뭐 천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보러 가라고 했는데 막상 보니까 왜 이렇게 더러운 곳에 있지? 우리보다 어떻게 보면 더 더러운 것 같아. 양을 기르는 우리보다 어떻게 보면 더 더럽고 어떻게 이 사람이, 이 아기가 어떻게 우리의 구원자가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나요? 우리를 구원할 분은 돈이 많아야 돼요. 우리를 구원할 분은 힘이 세야 돼요. 우리를 구원할 분은 잘생기고 멋지고 정말 최고로, 우리가 상상하는 우리를 구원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할 어떤 구원자는 정말 멋진 분이어야 돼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나요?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생각은 안 믿는 세상 사람들, 죄인들의 생각과는 전혀 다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구원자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구원자, 정말 낮고 천하고 더럽고 추하고 못생기고 정말 연약해 보이는 그 아기 예수님을 들어서 그분을 구원자로 세우셨어요. 그리고 그분이 결국은 어떻게 되시냐? 장성하고 나서 뭐 엄청난 왕자가 되고 힘있는 권력가가 되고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게 아니라 십자가에 연약한 모습 그대로 달려서 죽으심으로 구원자가 되신 것이죠.
실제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사람들이 손가락질했어요. 저 십자가에 달려 죽는 사람이 어떻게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 있냐? 난 저 사람 믿지 않겠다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멸시하고 천대하고 미워하고 못살게 굴고 그렇게 생각을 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은 이것입니다. 말씀대로 하나님은 아기 예수님을 더러운 곳에, 추한 곳에 이렇게 보내주셨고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우리의 더러운 죄, 우리의 추한 죄, 우리의 말 못할 끔찍한 죄, 우리가 생각하는 그 모든 죄들을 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심으로 예수님이 그렇게 죄 많은 모습으로 죽으신 것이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사실을 믿어야 된다라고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이것만큼 기쁜 소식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식을 내가 믿겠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아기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기 예수님을 결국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신 이 사실을 믿겠습니다. 아, 그래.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래, 너가 정말로 나의 방식을 믿는구나. 내가 계획한 것을 믿는구나. 나의 구원의 방식을 정말로 전적으로 다 신뢰하는구나. 아, 너무나도 잘했다. 그래, 그것이 믿음이다. 라고 우리를 칭찬하고 우리를 기뻐해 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신 가운데 우리의 삶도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들? 이러한 하나님의 방식을 여러분들 믿겠습니까? 이러한 하나님의 방식을 믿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구원의 방식을 믿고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기를 원하시나요? 그 가운데 정말로 우리 가운데 참된 기쁨의 평강이 넘쳐나고 이 사실을 믿는다면 또 우리는 이 사실을 증거해야 돼요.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그것을 증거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 드려야 돼요. 마지막 우리 PPT 한번 띄워주실래요? 한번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 탄생의 기쁨을 표현해요. 또 예수님 탄생의 기쁨을 전해요. 이 세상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몰라서 이 사실을 아예 듣지도 못해서 들을 기회조차 없어서 예수님이 전하신 그 십자가의 놀라운 말씀, 구원의 말씀을 아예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우리는 이 사실을 들었다면 이 사실을 전해야 돼요. 증거해야 돼요. 전파해야 돼요. 목자들이 이 사실을 우리에게 전해준 것처럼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우리 역시 그렇게 증거하며 전해야 합니다. 그렇게 오늘도 우리 선생님들과 지역 전도하면서 말씀 증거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모습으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구원을 행하실 때에 우리가 그 사실을 믿고 그 사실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이 사실을 우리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전하며 표현하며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